도 드립니다.
그렇죠.
한정판 주화 유에스비 준비되어 있음. 고생하셨어요. 다음 경기를 위해서 전투는 종료해 나가주세요.
아우, 이게 뭐 방송이 이렇게 스파르타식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어 진짜.
힘들죠? 경기는 계속됩니다.
음.
자, 승리, 승리. 자, 그럼 여름님 계시나요? 여름님 안 계시고요. 그다음 쿠리푸링님, 쿠리푸링, 쿠리푸링,
그다음에 양편님
쿠리푸링. 어, 아까 쿠리푸링님 본 것 같은데. 정보 쿠리푸링, 쿠리 정보 쿠리푸링. 아, 종료했구나. 종료하면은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 알죠? 패스, 패스. 양편을 사랑합니다.
전투 중이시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마스터 에르 방송 참여하실 수 있나요? 지금 전투 안 나오시면 그냥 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coughs>
감독, 감독님은 오프라인.
네, 감독님은 오프라인.
그 다음에 어느 분이시죠?
감독님은 오프라인. 별빛! 드디어 별빛 차례! 별빛 차례! 별빛! 별빛님, 별빛님, 별빛님 어디 계신가요? 별빛. 어, 친구 추가 돼 있었는데? 별빛님? 별빛님, 닉네임 바꾸셨나요? 별빛. 별빛님. 아, 내가 닉-, 친구 추가를 잘못했었구나. 죄송해요. 계셨군요. 별빛, 별, 너는 내 별빛, 내 마음의 별빛. 별빛님 초대드렸고요. 양편님은 안 오시나봐요? 안 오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자, 다음 블랙벨트님. 블랙벨트님 벌튼가 벨트인가?
그럼 저는 기름석유님을.
기름석유. 기름석유님 안 계시나요? 아, 아까 로라로 간다 하셨지? 아, 나이 됐어, 패스.
음, 초대했는데 초대를 안 받으시네?
그래요?
기름석유님.
정보 기름 소개. 초대 안 받으면 패스. 패스합니다. 어, 그럼 서핑년님인데?
잠시만요. 기름석유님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봐야 되겠다.
네. 자, 서핑년님 차례죠.
기름석유님 반응이 없으시네요.
잠수이신 것 같아요. 자, 서핑년님도 왔고요.
그러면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면탐님
면탐? 면탐? 아, 등록돼 있구나. 면탐님 안 계시죠? 면탐님 아까 가셨나?
계시는데요? 접속해 계시는데?
그래요? 응? 뭐지? 왜 나 안 뜨지 근데?
저기 계시네요.
아, 여기 있구나. 어디요? 이거 연마요, 연마.
밑에 중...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세 분.
이분 눈, 눈이 이상하셔. <laughs>
아, 지금 눈이 아파가지고. 오, 삼 대 삼.
와, 이거 힘들겠는데?
자, 이번 힘들겠죠?
바로 가나요? 마지막 경기죠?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오늘의 마지막 경기. 자, 친추 자주 해주시고요. 아프지 마요, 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빠르고 신나고 재밌게 가볼까요? 고고. 서핑년님 되게 잘하시던데? 서핑년님 화이팅!
아니, 마스터를 응원해야지 지금 왜 상대편을 응원하는 거예요?
저는 유저팬입니다.
여기서 착한 척하지 마요.
<laughs> 들켰다.
아니, 이분들 뭐 이게 뭐야?
아, 여기 뭐야? 엔진 전쟁이야? 엔지니어 전쟁.
아, 잠깐만. 아, 제우스. 아, 아파, 아파. 아니, 아니. 아파, 아파.
원래 그래요. 방송 참여의 고통입니다. 별빛님. 방송을 키고 와도 그런 게 있어요. 사랑하는데. 아, 면탐님도 뱀파를 쓰시는구나. 오, 모기스킬, 모기스킬. 아, 당했어요. 하지만 면탐님 초반에 당하나요? 와, 에너지 봐요. 에너지, 에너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면탐님 반피가 넘게 빠졌다 지금.
<laughs> 별빛님은 지금 아나를 계속해서 외치고 있죠. 아나, 아나. <laughs> 오, 산타, 투 산타, 투 산타. 짜고 치는 건가요, 지금? <laughs>
놀라운 건 안 떨어졌죠?
그쵸? 자, 마스터 오와 마스터 제이였나요?
아, 저, 저기 떨어졌다. 에이, 저 사이에.
어! 면탐님 또 당했어요. 크, 드랍 하나 기똥차게 잘하네요. 자, 마스터 오가 간다! 간다! 간다!
마스터 오가 간다.
쫑쫑쫑쫑쫑쫑.
집에 가나요?
<laughs> 으악!
저분 혼자 가나요?
혼자 가나요? 가나요?
또 갔나요?
자, 마스터 오 혼자 캐리 당하러 가죠. 뱀파 무기 스킬.
네, 그냥 구경하려고요, 그냥.
자, 이제 죽을 때가 됐습니다. 마스터 오님. 잘 가, 잘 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오오오오. 오, 서핑년님 에너지가 아직 많이 남았는데, 오! 둘밖에 안 남았어. 자, 빨리 서핑년님 캐리를 해줘야 되는데, 면탐님은 늦었네요, 이미. 면탐님은 이미, 오, 나이스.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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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아, 다 죽죠요.
마무리 산타! 이거 멋있다. 마무리 산타. 고고식님 세 번 튕겼어요? 왜 이렇게 튕겨요?
그 이상한 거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고님 뭐 그 아니죠?
오늘, 오늘 야구하잖아요. 야, 야구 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오늘 야구하는 날인데 오늘 야구 보시는 거 아니죠? 오늘 고고식님 야구 보시는 것 같은데.
아, 뜨끔하셨네. 봐봐.
<laughs>
야구 보고 오셨네. 어디가 이기고 있어요?
야구 어디가 이기고 있죠 지금? 방종 안 하면 안 되냐고요? 저도 그러고 싶지만은 저도 저희, 저희도 밥도 먹고 잠도 자고 마스터가 컴퓨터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 저희도 좀 밥은 먹고 잠도 자야죠.
로보트가 아니라서 저희도 잠도 자야 되고 먹기도 해야 되고 싸기도 해야 되고 아무튼 그렇답니다. 이상 마스터 L이었습니다. <laughs> 지금 목소리 쉰 거 안 보여요? 목이 너무 아픔. 목이 너무 아프네요. <clears throat>
아, 저 마스터 제이 넘어지면서 떨굴라 했는데 걸렸어. <laughs> 에이, 진짜.
어? 강림도령? 빰빰빰 빰빰빰.
자, 일단 스킬 두 개 뺐죠.
걸렸다 걸렸다.
저기는 뭐예요, 저기는?
자, 마스터 제이 묶음당하고 있죠. 오.
아, 저쪽은 또 왜 저래? 아, 뭐 도와줄 수가 없어.
<laughs>
사방팔방에서 막고 있어.
맞기잼. 어우, 잡혔어.
어, LSWC 이공일사가 아니고요. 명칭을 바꿨습니다. 왜냐면 날짜가 좀 애매하잖아요. 이천십오 년도 걸쳐있고. 그래서 저희 이천십삼 년에 한 거는 퍼스트, 그리고 올해 하는 거는 세컨로. 그래서 LSWC 투 엔 이 엔 디 이렇게 쓴 겁니다. 세컨로. 우와,
자, 산타에 당했고 지금 마스터 제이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면탐, 아, 면탐 드랍, 면탐 드랍.
과연? 예, 잘하고 있어요 지금 마스터 제이.
으아, 서핑년님도 drop.
위 아니죠? 드랍이에요?
Drop, drop. 오! 쩔어, 쩔어. 와, 점프로 피하는구나.
오.
오, 오, 대단하다. 자, 레벨 오십에 전설의 증표를 낀 방파. 아, 당했다. 이건 이길 수가 없죠. 엘에스더블유씨요?
아우 이거 뒤태 좀 어떻게 해봐요 저기. 아 뭐야 저거.
마스터 더러워.
저 남, 남, 남캐 아니에요 저기?
어, 아닌데?
역캐예요?
이렇게네.
근데 왜 마스터가 오가 끼니까 이상하지? <laughs>
뭔가 그 홍만이가 입고 있는 듯한 최홍만 씨.
아,
역해임.
점점점을 찍었죠 지금.
진짜 나와.
진짜 나와. 야, 하시면 안 돼요 그거. 진짜 나와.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따라했네.
이미 들킴.
아 초월각성, 아 구석에 가신 게 초월각성하러 가셨구나 지금 방금.
오.
지금 좀 당황하신 거죠? 마스터들의 그 스킬 난사와 말도 안 되는 운빨.
은근히 마스터들이 은근히 잘한다니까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은근히 잘해요. 이거 봐요. 스난 되게 잘하잖아요. <laughs> 자, 일 대일 상황에서 마스터 제이가 캐리를 하고요. 마스터 운님은 뿅뿅뿅 못 쓰네. 뿅뿅이. 뿅뿅이를 써야 제대로 쓰는 건데. 뿅뿅뿅 한 열여덟 대 때릴 수 있을 텐데 그러면.
아 나 저기 못 가겠어 저분들. 부, 진짜 너무 잔인해.
산타 따 따 따 따. 마스터 운님은 이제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벌써 죽어가요 마스터?
마스터 운님 죽어가요 지금.
어, 마스터 제이님도 죽었는데?
에요.
자, 이,
끝났죠?
어, 면탐님. 자, 마스터 이도 잡혔고요. 간다, 간다! 아, 실패! 빰빰빰, 빰빰빰. 아우, 뭐야!
아, 그렇죠. 바닥 밟았어요.
당했어. 오호. 괜찮아요. 지금 마스터 제이가 죽었습니다.
전력의 오십 퍼센트가 없어졌어요. 아니,
마스터 제이 감 갔나요? 그렇지! 중간에 끊어주고. 그렇지!
아, 난 왜 걸리는 거죠? <laughs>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마스터 오도 갔습니다.
다 갔나요?
다 가나요? 마스터 제이 퇴근해나요? 마스터 제이 퇴근? 마스터 제이 꼴찌니까 퇴근 못하게 해야죠. 방어 무려 구십. 왠 줄 알아요? 무기들이 다 삼십 강짜리거든요. 장비들도. 이래서 마스터는 깡패이죠. 아, 실수, 실수. 아, 별빛님 실수. 별빛님 실수가 너무 컸죠.
오, 깜짝이야. 와, 놀랬네.
별빛님 너무 높게 올라가가지고 아까. 자, 서든 어택으로 저격 중이죠. 자, 군녀님은 그렇지. 하지만 너무 느리네요. 언제 따라잡아. 투고 날렸고, 마스터 이는 아마 곧 있으면 <laughs> 자, 또 날렸고, 갑옷도 날렸고, 장식은 아마, 아, 무기 스킬 날리고 <laughs> 이제 안녕 바이바이 할 차례네요.
오, 또 맞을 뻔했다. 와, 깜짝이야. 어, 위험한데 이제?
오!
어? <laughs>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죠. 바이바이. <laughs> 아쉽 아쉽. 끝이군. 나도 여자예요.
아직 안 끝났어요.
마스터 E 잘하죠, 여러분. 마스터 E 잘하지 않아요?
스킬빨. 소위 말하는 <laughs> 여러분들의 그 스킬빨.
네, 저도 아프리카티비 가끔 봐요. 자주는 못 보지만 요새.
어우, 다굴. 멘탐님 조심하세요. 절망의 단도가 정말 짜증나는 장비야. 섭외님 로사 안하죠. 그리고 피파랑 저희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렇죠. 안 맞아요, 좀.
피파랑은 안 맞아.
뭔가 안 맞아.
네. 와, 이번 경기 지겠는데? 유저, 유저팀들. 비밀. 전 여러 개 다 봐요, 근데. 이것저것. 헐. 호박고구마 맛이 없다뇨? 얼마나 맛있는데. 와, 진짜 잔인하다, 마스터. 잔인하다. 어, 마스터 오는 죽었습니다. 연탐님 화이팅! 빰빰빰 빰빰빰. 그렇지. 저 오십칠 살이냐고요? 그렇게 늙었으면 제가 사장을 했겠죠. 뭐 그때 돼도 사장 못하겠지만. 와, 당했다. 오, 나이스.
시간만 벌어주면 돼요, 저는. 마스터 제이가 알아서 하겠지, 난 모르겠다. <laughs> 도망가야지.
자, 과연 승리는 누가 될지. 냄? 저 불렀나요? 저 말인가요? 탐정이죠.
전 이제 죽을 거예요.
뿅!
어, 안 죽었어.
헐.
그렇다면.
오호!
아, <laughs> 왜 이렇게 멀리 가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다리가 얼어 있었어.
그렇죠. 다리가 얼었고 뒤로 점프한.
다리가 얼어가지고. 와, 마지막 경기. 대표님, 사기 no no. 네, 불꽃님 고생하셨어요. 자, 이렇게 오늘 마지막 경기까지 다 끝났는데, 자, 몇 팀이나 승리했나.
자, 승리한 팀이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네 팀이 승리하고 다섯 팀이, 아, 네 팀이 패배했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자, 저희는 음, 일단 저기 마스터 E랑 마스터 J, 마스터 O는 일단 지금 정리를 해야 돼서 먼저 떠날게.
네, 그렇죠.
정리 잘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만 종료해야겠어요. 네, 다음 주에도 똑같은 시간에 합니다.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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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뿅, 뽕, 뿡, 빵.
침착해요. 도배하지 말고.
<laughs> 네, 이만 들어갈게요, 여러분. 오늘도 방송 너무 재밌었어요. 나만 재밌었나? 로사하세요. 월급 방송하기는 일정이 안 나오네요. 아쉽게도. 네, 그럼 이번엔 진짜로 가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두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계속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다음에 봬요. 빠이빠이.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다음 시간에 봬요. 뿅!